북한과 인접한 접경지역에 있는 파주시가 DMZ 관광 특화도시로 변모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DMZ 평화의 길 개방과 리비교 리모델링, 임진각 평화 곤돌라 설치 등 지역 특성을 살린 관광 자원을 활용해 관광객을 유치하겠다는 전략입니다. 전병천기자입니다.
지난 8월 개방한 DMZ 평화의 길 파주 구간입니다. 임진각을 시작으로 생태 탐방로를 거쳐 도라 전망대와 철거 GP 등 도로와 차량으로 이동하는 21km 코스입니다. 특히 군사 분계선과 불과 500m 거리에서 북한을 볼 수 있고 피폭된 옛 장단면 사무소를 만날 수 있습니다. 현재 DMZ 평화의 길을 비롯해 파주 DMZ 관광 명소들은 아프리카 돼지열병 확산 방지를 위해 개방이 잠시 중단됐지만 파주시는 관광 재개를 위해 힘을 쏟고 있습니다. 6.25 전쟁 당시 미군이 한반도에 건설한 유일한 교량인 리비교, 한국전쟁 기간 임진강 북부 지역에서 병력과 군수물자 수송으로 사용된 이 다리가 관광 명소로 다시 태어납니다. 총 100억 원을 투입해 스카이워크와 포토존, 보행로 등을 설치하고 교량 앞에는 가수 조용필이 젊은 시절 연주했던 미군 클럽 라스트 찬스가 복원됩니다. 임진각 관광지를 출발해 캠프 그리브스 일원을 연결하는 평화 곤돌라도 내년 3월 운영을 목표로 공사가 한창입니다. 구간 길이는 850m이며 관광객 10명이 탑승할 수 있는 캐빈 26대가 도입되며 바닥을 투명한 유리로 만든 크리스털 캐빈도 9대가 운행됩니다. 임진강 50m 상공에서 천혜의 자연 경관과 민통선의 전형적인 농경지 풍경을 한눈에 즐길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비무장지대 안내와 홍보 거점센터인 한반도 생태평화 종합관광센터도 내년 9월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전병천입니다.